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창세기 말씀을 다시 묵상하고 또 읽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였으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들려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내 발의 등불이 되며 내 인생의 등대와 같이 비춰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이십오 장입니다. 면류관 벗어서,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적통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일월 십사일 수요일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 장입니다. 창세기 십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십 장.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봇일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 창세기는 이제 모든 것의 시작을 보여주는 책이죠. 그래서 이제 이집트에 칠십 인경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집트의 학자들이 모여서 구약 성경, 히브리 성경을 당시에 헬라어로 번역을 합니다. 그때 그래서 이제 제네시스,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있죠. 모든 것의 시작, 시초라는 제목으로 이제 창세기를 불렀는데, 어, 창세기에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말씀은 어떻게 보면 노아 홍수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멸절하고 오직 노아의 가족만 남아서 그들로부터 다시 새로운 인류가 시작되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증거가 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어, 성경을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경은 하나의 신화이고 유대인들이 기록한 그러한 어떤 지엽적인 책일 것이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노아의 후손의 족보들은 실제로 학자들이 연구하면서 현재 지금 존재하는 많은 나라들, 그렇죠? 유럽, 뭐 아프리카, 그리고 중동 지역에 실제로 존재했던 여러 민족과 여러 나라들의 명칭들이 나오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어, 그 어떻게 그들이 그곳에 시작되었는지, 그곳에 정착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근거가 되는 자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이제 구 장에 보면 노아가 이게 홍수 이후에 포도주를 먹고 이제 술에 취해, 취해서 잔 상태에서 옷을 벗고 잤다가 그 함이 이제 그것을 보고서 이제, 이제 흉보는 그런 장면을 보게 돼요. 근데 놀랍게도 다른 두 아들 셈과 야벳은 어떻게 합니까? 예, 그것을 덮어주죠. 뒤로 들어가서 덮어주고, 예, 그것을 알게 된 노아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분노 내지는 이제 본인이 예, 성, 성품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함을 이제 저주하죠. 근데 함을 저주하는 게 아니라 함의 아들, 자손 누구를 저주하죠? 가나안을 저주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볼 때, 아니 잘못은 함이 했는데 왜 그 자손을 이렇게 저주할까? 그런 궁금증이 남아요. 그런데 어, 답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노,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하면서 이제 노아 이후의 가족들의 이제 톨레도트, 그들의 이제 계보가 오늘 나오고, 나오고 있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에는요 여러 계보들이 나오는데 이 계보가 뭐냐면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나오는 이 계보를 통해서 이제 다음 이어지는 바벨탑 사건, 네, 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나와서 이제 셈의 계보가 나오고 또 거기서 그 계보를 통해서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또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 이제 야벳의 아들들하고 그 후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야벳은 막내거든요. 셈과 함과 야벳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그럼 보통 첫째부터 나와야 되는데 아, 야벳이 제일 먼저 나오고 또 육 절에 보면 함의 자손들이 나오고 쭉 내려가서 이십일 절에 셈의 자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야벳의 이야기는 굉장히 짧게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야벳 지파는, 야벳의 후손들은 그렇게 부강하거나 많은 숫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왜 야벳의 이름이 맨 처음 나오는가? 이제 노아가 축복하고 저주한 그 아들 가운데 이 야벳은 어떻습니까? 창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셈의 장막에 머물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잘 되고 가장 칭찬받을 세 자들, 자녀 가운데 막내 아들을 제일 먼저 기록한 것이 아닌가 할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그 노아 시대 이후에 구음이 하나였다는 말씀이 이제 십일 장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구음, 구어죠. 문자 언어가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언어가 하나로 통일되어 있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각기 언어와 종족이 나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들은 바벨탑 사건 이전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함의 아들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요 이렇게 하고 이제 그 후손들이 나오고요. 이 가나안이 어디 어디냐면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스라엘 땅이죠. 그러니까 지중해의 이제 동쪽 해변가, 예, 그쪽이 바로 가나안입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을 노아가 저주했다. 왜 그랬을까? 나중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셈의 후손이죠. 그래서 셈의 후손이 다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서 그 땅을 차지하고 그곳에서 쫓아내는 여러 민족들이 있어요. 그죠? 아모리 족속, 예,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족속들이 있는데 결국은 노아, 노아가 예언한 이 말씀이 성경에 그대로 어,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이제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구스는 이제 아프리카, 예, 이집트 이쪽 지역인데 예, 니므롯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과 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예. 이 나중에 이제 속담이 하나 있는데, 야, 누구누구는 니므롯 같은 용감한 사냥꾼이야. 뭐 싸움을 잘하거나 용맹한 사람이 나타날 때, 야, 저 사람 니므롯 같아. 예, 이렇게 속담이 있었다는 거예요. 요즘에 뭐 힘센 사람이 나타나면, 야, 저 사람은 어, 삼손처럼 힘이 세, 뭐 이런 말을 우리가 하듯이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니므롯이 누구냐면 어, 이때 당시에까지도 모든 민족, 모든 나라 지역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았어요. 노아 홍수 시대 이후에 하나님의 후손들이, 어, 노아의 가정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니므롯 때부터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아냐면 그 유대인 중에 이제 역사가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역사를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 외에 역사책을 쓴 사람인데 그가 쓴 이제 고대사라는 책 일 권을 보면 거기에 이 니므롯이라는 사람에 대해 나와요. 그래서 니므롯이 뭐라고 했느냐, 요세푸스의 기록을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니므롯은 사람들을 점점 하나님을 멸시하도록 만들었고 그들의 힘과 번영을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서 나왔다라고 믿게 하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초 인류의 군주 정치를 시작한 사람이 바로 니므롯이에요. 사람들을 모으고 나라를 만들고 성을 세우고 또 그가 있었던 곳이 어디냐면 십 절에 보면 그의 나라는 시날의 땅의 바벨과 에렉과 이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바벨탑 사건이 있죠. 큰 성, 어, 탑을 높게 쌓아서 그들이 우리의 이름을 높이고 우리가 흩어지지 않게 하자 한 그 바벨탑을 쌓게 한 인물이 바로 니므롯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니므롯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 앞에 우리가 다시는 홍수로 인하여 멸하지 않도록 탑을 높게 쌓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복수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이제 요세푸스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류 최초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신정 질서를 무너뜨린 사람이 바로 니므롯이었다는 것이죠. 이 니므롯이 누구의 후손이라고요? 셈과 함과 야벳 중에 누구라고요? 네, 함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노아가 그 아들을 저주해가지고 그 자손이 망하게 되었구나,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을 함부로 저주하지 마시기를 바래요. 이 망할 놈아 이렇게 하면 정말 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됩니까? 에이, 흥할 놈아, 그렇게 얘기하더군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된 것은 옛날에 부모님들이 코 풀 때 흥해라, 흥해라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잘 됐다는 그런 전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노아가 물론 함을 저주했기 때문에 함의 후손 가운데 그 가나안 사람들이 이후에 정말 노예를 노예가 되고 또 백인들의 노예로 끌려가고 이렇게 또 역사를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이제 백인 우월주의적인 어떤 성경 해석이라고 할 수 있죠. 뭐 꼭 그래서 그랬다기보다도 저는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고 노아는 본인이 의사 또는 의사와 상관없이 앞으로 이뤄질 것에 대하여 그렇게 예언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노아가 그 함의 후손 가운데 니므롯이 나올지 알았는지 몰랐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후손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하고 바벨탑을 짓고 그로 인하여 인간을 죄 가운데 빠뜨릴 후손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결국 그들이 죄가 점점 점점 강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그 가나안 땅을 침판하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이런 역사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십오 절에 보시면 이제 가나안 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십육 절에 보니까 여부스 족속이 나오고 기르, 기르가스 족속, 십칠 절에 히위 족속, 이렇게 족속들이 나오는데 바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족속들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십일 절부터는 셈의 후손이 나오죠. 이 셈이 살고 있는, 살게 되는 정착하는 지역이 지금 말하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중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 벨렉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에 세상이 나누, 나뉘었음이요. 그래서 이 벨렉, 펠렉 이 단어가 나뉘다라는 뜻인데 이 말이 바로 이, 이 시대가 바로 바벨탑 사건 이후에 사람들이 언어가 흩어지고 나라가 날라, 나뉘는 그때가 아닌가 이렇게 학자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노아의 후손의 그 계보를 보았는데요. 예, 셈과 함과 야벳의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그 뒤에 항상 반복해서 나오는 것이 뭐냐면 예, 그들에게서 여러 백성들이 나뉘었다. 예, 그들에게서 여러 민족들이 예, 언어가 나뉘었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의미는 뭘까요? 여러분, 모든 인류는 결국 하나였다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 나라가 있고 여러 민족이 있고 뭐 유색인종, 뭐 백인, 흑인, 아시아 이렇게 여러 있지만 모두 과거에는 한 민족이었고 한 사람에게서 나왔다는 거예요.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 이제 디엔에이라는 그런 것을 통해서 학자들이 이제 증명을 해주게 되죠. 그리고 그 위에 모든 민족 위에 누가요? 노아, 그 위에 아담, 그리고 그 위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죠. 예, 이러한 사실을 성경이 증명하고 있고 이것을 우리가 사실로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노아가 했던 그 예언, 네, 야벳을 축복하고 야벳은 창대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어, 니물, 어, 함은 저주하고, 그렇죠? 이러한 이야기들이 성경에 그대로 나타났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요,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역사라는 것은 인간들이 만들고 인간들이 써나가는 어떤 그런 기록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어로 역사가 뭐예요? 이 정도는 우리가 아는데 목사, 목사님, 히스토리죠. 그래서 어떤 분은 his story, 그의 역사, 그의 이야기가 바로 역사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 세상의 일들, 요즘 우리나라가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았습니까? 예. 윤 대통령님께서 이제 그 판결을 받고 뭐 일 심이 공판이 끝나, 끝나고 또 저기 이란이라는 나라는 지금 난리가 났어요. 몇천 명이 지금 폭동을 일으키고 어, 죽고 예, 이런 일이 일어나고 국제 정세가 굉장히 지금 심각하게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또 알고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역사, 전 세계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타까운 것은 노아의 후손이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무지개의 축복을 주시고 다시는 너희들을, 인간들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하셨지만 여전히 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니, 예, 니므롯 같은 사람이 나오고 그런 후손들이 나오고 그들이 힘을 합쳐서 뭐를 해요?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 함과 같은, 예, 가나안과 같은 그러한 후손이 아니라 아벡, 야벳, 예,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있는 믿음의 후손들이 될 수 있기를 이 아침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인간의 모든 역사 뒤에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주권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당신의 역사입니다. 인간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멸시하고 자기들의 번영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자기들에게 달려있다라고 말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오늘날에도 우리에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바벨탑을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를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나라, 정치권에, 이 나라 모든 경제에, 이 나라 모든 사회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 세계의 전쟁과 여러 가지 갈등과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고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 날까지 이루어지는 모든 가운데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굳건히 세워주시옵시고 마지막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 믿음이 사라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도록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역사하시고 모든 것 뒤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믿음의 자손들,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일주일의 한 중간을 저희들이 지내면서 성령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한 성도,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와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